최근 런던 축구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이야기는 토트넘 홋스퍼가 레스터 시티에 일 대 이로 패배한 것뿐만이 아닙니다. 손흥민과 관련된 가슴 따뜻한 인간미 넘치는 사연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바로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길을 걷다가 한 노숙인을 만났고 단돈 일 달러만 주실 수 있나요? 라는 소박한 부탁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보인 반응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축구 경기에서의 패배가 전부가 아니고 세상에는 더 큰 의미를 가진 이야기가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이것은 손흥민과 그 노숙인 사이에서 벌어진 작은 사건이지만 그로 인해 두 사람 모두에게 깊은 영향을 미친 이야기입니다. 토트넘과 레스터의 경기는 일 대 이로 종료되었고 승리는 원정팀인 여우 군단 레스터에게 돌아갔습니다. 많은 이들은 토트넘의 지친 체력과 산만한 경기 운영을 비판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내내 최선을 다해 여러 기회를 만들었고 전반 십칠 분과 삼십일 분에 결정적인 슛을 날렸지만 레스터 골키퍼 야쿱 스톨라르치크의 환상적인 선방에 막혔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은 무거운 마음으로 경기장을 떠났을 것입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브이아이피 통로나 고급 차량 대신 직접 운전해 한참을 가다채서 내려 걷기 시작했습니다. 런던의 한겨울밤 차가운 공기가 가득했고 경기의 패배는 분위기를 더욱 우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작은 사건이 일어나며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경기장에서의 패배보다 더 가혹한 길 위의 삶이 펼쳐졌습니다. 손흥민은 갑작스러운 한 목소리에 걸음을 멈췄습니다. 단돈 일 달러만 주실 수 있나요? 노숙인은 길가에서 움츠린 채 손에 종이컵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는 추위에 떨며 초라한 모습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대부분의 행인들은 그를 무시하거나 다른 길로 돌아가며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패배로 인해 기분이 좋지 않았을 텐데도 발걸음을 멈췄고 노숙인의 처지를 가만히 살폈습니다. 축구스타가 노숙인과 대화하는 모습은 지나가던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손흥민은 동전 몇 개를 건네는 대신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식사는 하셨나요? 날씨가 너무 춥네요. 제가 따뜻한 식사를 대접할게요. 이 제안에 노숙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상대가 축구 선수처럼 보이는 외모와 친절한 태도를 믿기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는 단돈 일 달러면 충분합니다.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했지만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부담 갖지 마세요. 따뜻한 곳에서 이야기를 나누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손흥민은 근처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레스토랑으로 노숙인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는 따뜻한 음식과 음료를 주문하며 노숙인에게 편히 먹을 것을 권했습니다. 처음에 노숙인은 낡은 옷차림 때문에 주목받는 것을 꺼려하며 거절했지만 손흥민은 환하게 웃으며 창피해하지 마세요. 누구든지 따뜻한 식사를 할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식사 중 노숙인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과거 육체 노동을 하며 생계를 꾸려왔지만 사고로 이를 잃고 다리까지 부러지면서 빚더미에 올랐다고 했습니다.
이후 가족과도 멀어지며 길거리를 전전하게 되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내일을 꿈꿀 수도 없어요 라는 그의 말에 손흥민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노숙인은 감동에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몇 년 만에 누군가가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느낌입니다. 그 순간 손흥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방금 경기를 했습니다. 레스터 시티에게 일 대 이로 졌고 꽤 속상했어요. 하지만 당신이 겪는 어려움에 비하면 경기 패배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자 노숙인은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당신은 팀도 있고 팬들도 있잖아요. 손흥민은 고개를 저으며 답했습니다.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죠. 하지만 모두가 공감이 필요합니다. 손흥민은 그의 상황에 안타까움을 느끼며 물었습니다. 더 도움받고 싶으신가요? 제가 노숙인을 지원하는 센터 몇 군데를 알고 있어요. 거기서 잠시 머물면서 일자리를 찾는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 그는 자신이 번거롭게 할까 두려워 거절했지만 손흥민은 부드럽게 말하며 용기를 주었습니다. 누구나 다시 시작할 권리가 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손흥민은 몇 군데 연락처, 아마 친구, 자선단체 혹은 토트넘 호스퍼와의 네트워크일 가능성으로 전화해 그를 런던의 한 노숙인 지원센터에 등록시켰습니다. 손흥민은 그에게 새 옷 몇 벌을 사주겠다고 약속하며 스스로 자신감을 갖고 구직 인터뷰에 나설 수 있도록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놀랍게도 손흥민은 식사비를 결제한 뒤 바로 떠나지 않고 몇 분 더 남아 그의 서류와 개인 물품에 대해 조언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유명 축구 선수들이 즉흥적으로 자선을 행하고 끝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번 이야기는 조금 달랐습니다. 몇몇 출처에 따르면 손흥민은 해당 노숙인의 상황을 계속해서 자선단체를 통해 확인했고 지원센터에서의 생활 상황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받았습니다. 또한 아르바이트 면접 제안이 들어오면 손흥민이 직접 그에게 전화를 걸어 참여를 독려했다고 합니다. 약 한두 달이 지난 후 그 노숙인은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작은 공장의 창고 직원으로 일하게 되었어요. 아직 대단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이제 잘 곳이 있고 수입도 있으며 더 이상 길거리에서 구걸하지 않아도 돼요. 그는 감격스러워하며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제 삶을 진정으로 바꿔줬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경기에서 일 대 이로 레스터 시티에게 진 것은 큰 재앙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 노숙인을 만나고 나니 축구장은 삶의 일부일 뿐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저의 영향력을 이용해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그는 팬들과 사회로부터 받은 사랑과 지지를 되돌려주고 싶은 책임감을 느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언론에 알려지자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의 행동에 감탄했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따뜻한 선수다.
경기에서 졌다는 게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는 선행을 실천했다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수많은 토트넘 팬들은 그 노숙인을 응원하며 손흥민의 접근 방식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해시태그가 확산되며 작은 식사 한 끼와 귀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가 퍼져나갔습니다. 많은 스타들이 수표를 쓰거나 기부금을 송금하는 방식으로 자선을 실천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와 함께 걸으며 그의 재사회화를 돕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어쩌면 손흥민은 돈을 주는 것보다 기회를 제공하고 그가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프리미어리그 선수들 중 다수가 엄청난 재산을 소유하고 있지만 손흥민처럼 정성을 다해 도움을 주는 사례는 드뭅니다. 그들도 손흥민의 본보기를 따라 어려운 사람들을 돕게 될까요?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행위임이 틀림없습니다. 단돈 일 달러만. 절망이 담긴 작은 목소리로 시작된 이야기가 손흥민의 따뜻한 한 끼와 오래된 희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일은 우리에게 이렇게 상기시켜줍니다. 때로는 노숙인들이 많은 것을 바라지 않고 몇 푼의 동전만 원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올바른 길을 제시한다면 그들은 단순한 일 달러 이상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요. 경기장에서 손흥민은 골 기회를 만들어내는 선수라면 현실 속에서는 노숙인들에게 삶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팀워크의 진정한 의미일 것입니다. 손흥민이 한 말처럼요. 축구는 우리에게 나눔을 가르칩니다. 현실에서도 나눔은 기쁨을 두 배로 만들어줍니다. 토트넘과 레스터의 경기는 여우 군단 레스터의 이 대 일 승리로 끝났습니다. 스퍼스에게는 아쉬운 결과였죠. 하지만 마치 작은 기적처럼 경기 이후 손흥민은 그 실망을 선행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팬들의 경기력에 대한 비판에 신경 쓰지 않고 런던의 밤속에서 경기에서 얻을 수 없었던 무언가를 찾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생명을 구원할 기회였습니다. 손흥민이 이와 같은 행동으로 사회에 보답한 일이 몇 번이나 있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또한 그 노숙인이 내일 어떤 삶을 살게 될지 확신할 수는 없지만 오늘 그는 새로운 희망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인생의 추가 시간에서 만들어낸 멋진 골처럼 손흥민은 한 사람의 인생을 방역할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손흥민이 항상 강조하듯 경기에서 질 수는 있어도 스스로에게 지지는 않습니다. 항상 이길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을 돕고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트넘이 레스터에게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일 달러의 의미 깊은 이야기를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단돈 일 달러만 주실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은 작고 소박했지만 진심 어린 마음을 만난 순간 놀라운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다시 한번 자신이 단순한 축구 스타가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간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나눔을 실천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진정한 가치는 득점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다른 이들의 마음속에 득점하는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